정말 단순하고 썰렁남매 나경훈 인사드립니다.
정말 생각하기 싫어하는 정은숙 인사드립니다.
사실 뭐 저희들이 단순하다 단순하다 그러지만 뭐 배운 사람들이 그렇게 단순하겠습니까?
네.
그냥 웃기려고.
단순하게 배웠습니다. 생각하기 싫어합니다. 저희는 거의 짚신벌레, 미토콘드리아, 아메바 뭐 이렇게 단순하게 단순.
알았다고 알았다고. 네. 자, 오늘 만나볼 영화는요, 이 옛날 영화지만 스토리도 재밌고 생각보다 볼만했던 영화입니다.
네? 그렇죠.
네.
굉장히 자극적인 영화였고요. 또 이 제목과는 다르게 이게 뭐라 그럴까요?
음.
이렇게 미친 듯이 마구 달려나가요.
네. 예.
아주 박력 넘치는 사극이 되겠습니다.
아, 생각은 어느 정도인데 어느 정도 자극적이었던 얘기예요?
만나보시면 느끼실 겁니다.
아, 지금 그 영화 만나보시죠.
만나보시죠.
번호 하나, 둘, 셋, 넷.
남자 넷이 뭐하고 계세요?
남자 넷이?
남자 넷이?
안 웃겼냐? 아니면 말고.
아니면 말고.
가만히 있어봐. 오늘 그 어머님이 그 몇 시 온다 그랬지? 시골에서?
엄마가 내시경에 내시경 받으러 오셔.
응. 응. 내시경 받으러 4시?
응.
4시? 안 웃겼냐?
안 웃겼냐?
아니면 말고.
아니면 말고.
벌써 밤이 되고 바람은 우리를 휩쓴다. 가을도 우리를 휩쓴다. 아, 가을.
이 아름다운 시, 이 아름다운 시 누가 쓴 거야?
내가 쓴 내시. 내시? 안 웃겼냐?
안 웃겼냐?
아니면 말고.
아니면 말고.